안녕하세요. 어, 민공과 함께하는 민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햄꿈과 함께하는 기현입니다.
참 느낌이 참 좋아요.
네, 완전 극세사.
무슨, 무슨 재질이죠?
극세사죠. 네.
요즘 재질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지금 조금 뒤, 조금 느리시네.
아, 어, 네, 이거 완전 내 거 재질.
이거 어떤 재질이죠? 오케이, 약간 이런 Let's get it.
Let's go! 이렇게 써야지. 자기 거 각자 한번 가져와 볼까요?
어, 그거 제, 제 가방이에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. 너무 잘 만들었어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이런 이런 거 약간 발레
이거 발렌시아가 아닌가? 잠깐만요.
이런 거 이런 데 가면은 백만 원 그냥 얻는 거.
네, 알죠, 알죠.
왜 알죠?
아니, 너무 잘 알아.
잘 알죠.
공감이 돼가지고.
잘 알죠.
설명을 잘하네.
네. 이런 거 사실 지금 옷에도 이렇게 입고 다니면 바로 열어요.
제가 기현이를 굉장히 싫어하는 게, 기현이 옷을 싫어하는 게
음. 거리를 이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
근데 이렇게 갖고 갔을 때 진짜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.
그거 발렌 시아가 잘 지내니? 그거요?
시아가
시아가 잘 지내니? 약간 이제 칼리지 룩이라고 대학.
어, university look.
아, 자랑하시는 거예요?
네, 사 년제요.
자랑하시는 거예요? 전문도.
가위.
보이시나요? 이렇게 해서 힙합 뭐 느낌으로?
오. 요즘 민혁 씨가 꽂히신 스타일이랑 좀 비슷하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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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더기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누더기로 다니는 거죠. 아, 이거 좀 너무 아닌 것 같아요. 죄송해요.
아, 태진이 형이었으면 지금 전화 왔어요.
아, 그래요?
거의 민혁 씨 거의 디자이너 하셔야겠네요.
주의해 주세요.
요즘 괜찮죠?
네, 지금 괜찮아요.
지금 괜찮죠?
야, 거의 코코 샤넬이 여기 있네요.
저는 샤넬 느낌으로 꾸며봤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이제 아방가르드 느낌.
모든 분들이 다 크로스백으로 매더라고요. 그럴 때 저는 클러치 끈을 안으로 넣어서.
음, 알았어.
뭐 잘못했어요?
어?
뭐 잘못했어요?
저요?
네. 평상시에 이제 그게 그게 되는 거죠.
아, 그렇죠. 이래서.